천구백구십 년 범죄와의 전쟁.
형사들 아주 죽어났어.
여보세요?
밤낮이 없었지.
당신 누구야? 당장 말해. 무슨 일이야?
근데 그때 진짜 전쟁은
경찰이야. 움직이지 마.
내 머릿속에서 터질 줄은 몰랐지.
이게 뭐야? 잘못했어요. 경찰이야.
너희들 구십 년대 기억하나? 삐삐 허리에 차고 워크맨 귀에 꽂고 그런 아날로그 감성이 있었지. 하지만 우리 형사들한테 구십 년대는 거칠었어. 씨씨티비 없었어. 발로 뛰는 수사, 야만의 시대. 그런 천구백구십 년, 내 나이 서른 초반. 그런 정신없는 와중에도 연애는 하더라. 결혼을 진지하게 고민하던 여자친구가 있었어. 참 좋은 사람이었지. 여자친구 부모님도 교제를 허락해 주셨고, 특히 그 아버지 정말 젠틀했어. 자상하고 가정적이었지. 그 시절 성공의 상징 각그랜저를 탔고, 집에 가면 늘 그랬어. 남자는 여자한테 잘해야 한다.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 완벽함이 좀 가면 같기도 했어. 너무 완벽했거든. 그날 밤도 삐삐가 울렸어. 사건이었지. 관내 모텔 주취자 난동, 집기 파손. 여자랑 싸우고 있다. 동료랑 순찰차 타고 출동했어. 아, 또 불륜이구먼. 그렇게 모텔 주차장으로 들어섰는데 저기 구석에 익숙한 흰색 각그랜저가 서 있더군. 차량 번호가 설마 아니겠지. 심장이 미친 듯이 뛰기 시작했어. 로비 카운터로 뛰어들어갔어. 신분증 보여주고 씨씨티비 지금 당장 봅시다. 지지직거리는 흑백 화면. 틀림없었어.
내 여자친구의 아버지. 순간 머릿속이 하얘졌어. 어떻게 잡을까가 아니었어. 어떻게 피할까. 도망칠 수만 있다면. 하지만 그럴 순 없잖아. 동료가 보고 있는데. 마스터키를 받았어. 객실 문을 열고 들어갔지. 방 안은 술병 깨져 있고 난장판이었어. 그리고 그 사람과 눈이 마주쳤어. 그 당황해하던 눈. 아직도 못 잊어. 근데 더 무서웠던 건 그 아버지 옆에 같이 있던 여자였어. 그 여자 어디서 많이 본 얼굴이었어. 어디서 봤지? 머리가 띵했지. 하지만 그땐 경황이 없었어. 일단 아버님부터 수습해야 했으니까. 그 여자는 조용히 방을 빠져나갔어. 그날 어떻게 사건 처리했는지 기억도 안 나. 그 후로도 여자친구는 계속 만났어. 아무렇지 않은 척. 근데 되겠어? 그게. 그 자상했던 얼굴이 모텔 방에서의 그 눈빛이랑 겹치는데. 어쩌면, 어쩌면 그 여자친구도 뭔가 알고 있었을지도 모른다는 그런 찜찜함. 그게 날 더 힘들게 했어. 결국 헤어졌지. 끝내 아무 말도 안 했어. 아니, 못했지. 내 황당한 썰은 이게 끝이 아니야. 구십 년대 한겨울에 도박 신고가 들어왔어. 비닐하우스였지. 꼼짝 마! 소리 지르면서 문을 걷어찼는데 거기서 내 제일 친한 친구 아버지가 그날 어떻게 됐냐고. 그 썰이 궁금하면 구독하고 기다려.